대한민국 현무 미사일에 이어서 앞으로 등장할 현무6 미사일은 cold launch 방식을 통해 발사함과 동시에 하강 시에는 마하 9의 순간적인 초속으로 3단 로켓 체계로 가변 활강하다 목표물을 순식간에 타격하게 됩니다. 최근 랜드 싱크탱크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현무 미사일을 먼저 공개했다는 건 이미 현무6 미사일까지 개발 또는 거의 개발이 완료되었을 것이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게다가 많은 국가들이 이번에 공개한 현무오가 현무6를 위한 기술적 기반틀이라는 주장을 하면서 최소 몇 년 안에 현무6가 개발이 완료되었다는 소식이 들릴 것이라 확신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현무2에서 현무5의 발전 속도를 보듯 탄도 미사일 기술력은 개발 과정 속에서 사거리와 엔진 출력 그리고 탄두의 용량이 매우 빠르게 늘어난다는 한 가지 특징이 있으며, 현무5와 관련된 기술의 3단 로켓 체계가 현무6에선 5단까지 늘어날 경우 탄두 중량은 8톤에서 최대 14톤 그리고 사거리는 5,000km 이상인 7,000km를 달성할 것이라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사일의 확산형 다탄두가 장착하는 순간 그 무기는 이미 방공망의 의미를 없애버릴 정도입니다. 상층 대기권의 진입 이후 분리된 탄두가 타깃을 향해 강화하면서 마하 9까지 가속되는 이 출력 속도에서 나오는 파괴력으로 웬만한 대규모 지하 벙커는 뚫어버릴 정도기에 고폭 탄형 말고도 다양한 방식의 벙커 버스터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정도 수준의 출력과 사거리는 중국은 물론 한국을 노리고 있는 잠재적 적국의 모든 지역이 포함되게 됩니다. 중국의 당영 언론 역시 중국의 ICBM 핵탄도 미사일인 둥펑과 유사한 크기의 사거리 5,000km 수준의 새로운 현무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군의 미사일이 이렇게 급작스럽게 발전한다면 향후 중국의 안보에 분명한 위협이 된다고 언급할 정도였는데요. 아직 현무5는 현무6 기술력의 과도기 상황입니다. 우리 지상군이 반드시 보유해야 할 무기가 차세대 현무 같은 초대형급 미사일 발사대 형태입니다. 현무 미사일 체계는 벙커버스터뿐만 아니라 수백 발의 자탄을 가진 확산탄을 비처럼 쏟아볼 수 있다고 해서 강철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세대 현무의 경우 40초 안에 타격 지점을 찾아 발사할 수 있고 찍혀진 좌표에서 10초 안에 12발의 현무3 순항 미사일과 함께 목표물의 순간 화력을 투사할 수 있는데요. 장거리에서 적군의 핵심 시설을 제압하기 위해서는 수백 캔박가 지속해서 화력을 투사할 수 있으면서 정확하게 목표를 맞출 수 있는 강력한 탄도 미사일 활용이 필수입니다. 적후방의 핵심 부대 시설을 제압하기 위해서는 현무와 같은 다수의 장거리 미사일 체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역시 이러한 결정을 내려 미사일 발사대의 대량 생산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랜드 연구소의 선입연구원 보고서에서는 현무호의 폭발력에 대해 평가하며 현무는 아직까지 최종적인 핵무기가 아니기에 미국의 미니트맨과 같은 전략적 핵무기보단 작은 폭발력을 지닐 수밖에 없지만 탄두 제한을 적게 받는다고 언급했는데요. 현무6는 벙커버스터 외에도 집속탄을 탑재할 수 있는 다용도성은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집속탄은 하나의 탄두가 여러 개의 자탄을 퍼뜨리는 무기로 넓은 범위를 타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무6의 집속탄을 장착할 경우 엄청난 양의 자탄을 퍼뜨릴 수 있으며 이는 현무6 5발당 축구장 300개에 해당하는 넓은 범위를 타격할 수 있는 위력을 지닙니다. 이러한 무기는 잠재적 적군의 대규모 병력이나 방어 체계를 무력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현무6는 고폭탄형 집속탄 탄두와 벙커버스터 탄두를 모두 사용할 수 있으므로 다양한 전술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협 때문에 최근 중국은 현무6의 개발 상황에 대하여 크나큰 경계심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핵무기 보유에 필요한 기술은 크게 두 가지로 핵탄두 기술과 발사체인 ICBM 현무 미사일로 나뉩니다. 대한민국의 강력한 군사 기술을 선보이는 한국형 3축 체계 무기들이 대거 공개되었는데요. 3축 체계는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그리고 핵전략급 대량 응징 보복으로 구성됩니다. 여기서 현무6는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기술적 기능성뿐만 아니라 정밀 타격 능력과 다양한 전술적 응용성을 갖추고 있어 한반도 주변 적국들에게는 커다란 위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현무6는 한국이 외세에 의존하지 않고 자국의 탄도 미사일 기술력을 강화한 결과 세계적인 군사강국으로 도약했으며 결과적인 기술력을 보여주는 무기인데요. 현무6 미사일 개발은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기며 대한민국의 군사력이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해졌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중국 매체 시나닷컴에서도 한국의 현무 미사일에 대해 1년 전과 크게 바뀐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중국 네티즌들은 한국이 공개한 현무에 대해 이게 무슨 단거리 탄도 미사일이나 이건 누가 봐도 중국을 겨냥한 장거리 무기라며 둥펑보다 더 커 보이는데 중국 영토 전역을 상대할 수가 있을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중국 군사 매체들은 지난해까지만 해도 현무의 사거리가 최소 탄도 3톤급 중량에 1500km 최대일 것이라며 중국 전역은 사거리에 포함되지 않다고 말했지만 예상보다 훨씬 강력한 현무5의 등장과 현무6 개발 소식에 상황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이처럼 현무는 그 압도적인 탄도 중량으로 인해 괴물로 불리는데 탄도 중량은 무려 9톤에 달합니다. 비교하자면 대부분의 국가에서 사용되는 탄도 미사일의 평균 탄두 중량은 약 1톤이, 북한이 보유한 미사일 중 가장 무거운 것으로 알려진 화성 17호는 4.5톤입니다.
이에 비해 현무5는 이보다 2배나 무거운 톤의 탄두를 가지고 있으며 초정밀 타격과 고위력 파괴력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탄두의 폭발력을 더욱 극대화하기 위해 물질의 소재 개선을 거쳐 그 파괴력은 무려 14톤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현무6는 한국의 개발한 기술력의 결정체로 그 성능은 단순히 순항 미사일과 비교할 수 없는 다양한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당초 2030년 완성을 목표로 했던 중장거리 무기 전력화 완료 시기를 2028년까지 앞당길 방침이며 여기에 한국형 요격체계 개발 전력화 역시 모두 동시에 완료할 예정입니다. 우리 군에서도 모든 연구진들이 총동원해 대전량 무기 개발에 주력했고 그렇게 해서 태어난 것이 현무6 미사일 개발 계획입니다. 현무6에서 적용될 첨단 기술과 혁신적인 탄두 설계가 현무5에 선제적 적용되었기 때문에 양산된 현무5의 위력은 일반적인 수준을 뛰어넘는 것으로 보이는데 탄도 중량과 폭발력이 비례하여 더 엄청난 폭발력을 발휘할 것이라는 게 확실합니다. 즉 현무6의 핵심 기술인 고에너지 폭발물의 개발과 첨단 추진 기술의 적용 또는 바탕 기술과 같은 첨단 분야에서의 기술적 진보가 빠르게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현무5를 공개함으로 이미 현무6까지 개발되었다는 증거들이 나오는 만큼 추후 나올 현무 시리즈들의 위력이 얼마나 강할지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것은 탄도 미사일 형태뿐만 아니라 순항 미사일에도 기술 공유가 어느 정도 가능해 자체 장착한 램제트 엔진을 통해 마하의 추력을 꾸준히 유지하는 극초음속 현무도 계획되어 있는데요. 극초음속 현무는 고고도 순항 미사일 형태이며 스크리밍 형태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부터 중국은 군사작전을 행동할 시 현무미사일의 존재 자체를 고려해야 하는 매우 까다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동북아시아의 긴장되는 외교 관계 속에서 유일하게 독자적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정말로 기쁜 소식입니다. KF-21 보라매의 전투용 적합 판정이 한국 공군 내부에서 최종적으로 합격 판정되었습니다. 이것은 보라매 개발 계획이 진행된 지 약 15년 만에 이뤄낸 엄청난 쾌거였으며 오늘 이후로 이제는 더 이상 훈련용 시제기가 아닌 KF-21 전투기가 긴급 상황 시 적전투기를 격추시키기 위하여 실전 전투용으로 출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KF-21 전투기 개발 계획이 기존 예상보다 3년 가까이 일찍 성공한 가운데 미국 록히드마틴제 F-35 전투기 도입 전부터 논란이 많았던 미국산 항전 부품의 단가 문제가 드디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미국 정부가 결국 록히드마틴이 주도하는 미방산 기업들의 대규모 로비로 인하여 해외로 수출하는 항공 부품 단가를 말도 안 되게 올리겠다는 법안을 통과시키고야 말았습니다. 정말로 미국은 자국만 생각하고 동맹국들은 생각조차 안 하는 게 확실합니다. 안 그래도 작년 대비 2배나 비싸졌는데 더 비싸진다니. 그러나 다행히도 한국에서는 전투기 부품 가격 문제에 맞서 다른 대체 방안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20년 동안 우리나라의 영공을 든든하게 지켜주었던 F-15K 전투기와 F-16 전술기에 들어가는 추가적인 부품들 중 미국 방산 기업들의 단합으로 인해 항공 부품 가격이 천정부지 치솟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반면 국산 항공기의 상황은 정반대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FA-50 전투기의 한국산 부품 부족률은 꾸준히 낮아지면서 약 16%로 측정되었고 2026년에 개발이 완료될 KF-21 전투기는 약 24%가 예상되었습니다. 예상보다 조금 더 빠르게 항공 부품 국산화율을 올려야겠는데요. 확실히 단순 비교 수치만 봐도 부품 공급한 부분에선 저 멀리 태평양을 건너서 들여오는 값비싼 미국산 부품 대비 국내에서 생산이 가능한 한국산 부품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FA-50 전투기와 KF-21 전투기가 가동 안정성은 물론 가격대와 신뢰성이 높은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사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기존 KF-21 전투기의 부품 생산 거점들이 무려 3배 이상 증설시켜야 한다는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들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의견으로는 아예 미국산 대신 주력 전술기 전부를 KF-21 전투기로 대체해버린다면 오히려 과거의 항공 유지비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공군 전력을 운영할 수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곧 실전 전투에 투입하기 위해 양산될 KF-21과 KF-21 개량 사업과 동시에 전투기 항전 장비의 국산화를 추진한다면 그동안 우리가 하지 못했던 규모의 경제를 통해 저렴한 예산으로 전투기를 개량하면서 우리 공군 전투의 가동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게 한국항공우주산업 측의 주장입니다. 또한 KF-21 보라매에 사용할 전자전 체계까지 한국이 독자 개발에 성공하면서 우리 기술진들 사이에서 F-15K와 KF-16의 전자전 체계 역시 모두 국산화가 가능하겠다는 확신이 생긴 것입니다. 다행히 이 모든 개발 과정이 순항 중이며 KF-21 생산에 앞서 KF-21 기본형을 60대 정도 도입해 급한 불을 끈 뒤 KF-21의 생산과 함께 KF-21 개량과 외산 전투기 운전 장비를 함께 국산화한다면 2030년대까지 한국 공군의 모든 전력을 4.5세대 급으로 모두 탈바꿈시킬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사업이 완료되면 대한민국은 4.5세대 이상으로만 구성된 전술기 400대를 보유함과 동시에 강력한 공군 전력을 최종적으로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계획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분석해 비교해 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수리 부속 부품 부족으로 인한 한국 공군 내의 비행 불가와 특정 임무 불가 건수는 F-15K가 1460건, KF-16이 무려 1750건에 달했습니다. 부속 부품 부족으로 우리 군의 전투기가 비행하지 못하거나 공대지 작전 또는 공대공 작전 등 특정 임무를 할 수 없는 상태로 출격한 사례가 5년 동안 무려 2464건에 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일 이 상태에서 북한이나 서해 또는 동해에서 국지전이 일어날 시 대한민국 공군의 전력 누수가 발생한다는 뜻이니 이것은 정말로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뿐만 아니라 바로 이 정도 수치조차 전년도와 비교하면 어느 정도 개선된 수치라는 것이 정말로 충격적입니다. 이러한 부품 가동률 문제는 2017년 10월에 있었던 국감에서 지적되며 문제가 커졌었는데요. 국감에서 논란이 된 다음에 2018년부터 공군의 부속 공급을 위한 예산이 충분히 배정된 덕에 사례가 급감한 것입니다. 하지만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이런 문제도 단순한 임기응변에 불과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유는 어찌 보면 당연한데 F-16 전투기와 F-15 전투기는 도입한 지 20년에서 30년이 다 돼가는 전투기들입니다. 전투기 구식화에 따른 부속품 부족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전투기가 운영되는 수십 년 동안 전투기에 탑재된 수만 가지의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이 폐업하거나 혹은 기존에 생산하던 부품을 단종시키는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한들 우리가 외국산 무기를 사용하는 이상 전투기뿐만 아니라 모든 외산 무기의 가동률이 떨어지는 것을 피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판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한국이 직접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전투기 KF-21 보라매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KF-21 보라매가 운영할 통합 전자전 내장화 사업과 국산 전자전 장비 도입을 추진하면 동시에 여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하며 특히 KF-21의 경우 동시에 추진 중인 여러 사업이 함께 탄력을 받아 규모의 경제까지 늘려 해외 수출 시장에서 크게 활약할 수도 있는데요. 현재 공군에서는 최근에 있었던 F-16 추락 사건으로 조기 퇴역이 결정된 F-16 전투기를 메울 방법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방안은 곧 개발이 완료될 KF-21 전투기를 추가 배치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우리 공군이 140대를 목표로 개발 중인 KF-21 전투기는 마하 2.51을 기록한 초음속 다목적 전술기입니다. 또 8개의 극초음속 무장을 탑재할 수 있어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좋은데요. 또 지난 2021년에는 카이가 sniper targeting pod를 부착하는 시험에 성공하면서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포드 장착으로 24시간 내내 전천 후 탐지 능력으로 레이저 유도 폭탄을 사용해 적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집니다. 그만큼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영역이 제대로 된 전폭기보다 강력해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이렇게 대대적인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기반 기술이 있어야 함은 물론이며 양산 단가를 낮출 수 있도록 항공기를 최대한 동시에 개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AIM-120C에서 AIM 수준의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적의 레이더 유도 미사일을 교란하거나 적에게 대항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전자전 장비와 미사일 무장창 성능 개량이 갖춰져야만 합니다. 사실 이런 기술과 방법은 이전부터 한국 기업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법이었습니다. 반면 미국 록히드 마틴에서 제작하고 있는 F-35는 부르는 게 가격이라고 할 정도로 도입국들마다 구매 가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고정가격은 기체 한 대당 1200억 원 정도로 책정되어 있지만 도입국들의 사정과 더불어 추가적인 장비가 장착된다면 가격은 말도 안 되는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는데요. 과거 록히드 마틴이 한국에게 F-35를 판매할 당시 한 대당 무려 1,400억 원을 제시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유한 하이 미들급 전투기 200대로는 수량이 부족해 F-35 전투기를 조금이라도 섞어서 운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규모의 경제가 달성되지 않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10여 년간 꾸준히 발전한 우리의 방산 역량이라면 이 문제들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상.